그럼 시작하면은 그때 내려가 있어요. 여기 잘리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레인 모터스포츠의 엔트리 넘버 20번 김진수 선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저희 팀의 도움으로 이제 2년 정도 쉬고 다시 복귀를 하게 됐는데, 이번 경기를 최대한 적응의 기회로 삼아서 앞으로 점점점 대회가 가면 갈수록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선 전략이요. 제가 지금 노면을 살짝 봤는데 살짝 덜 말라 있더라고요. 일단은 웜업 때 최대한 서킷 상태를 좀 파악하고 그냥 죽기 살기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후발 주자인 만큼 좀 큰 욕심 안 부리고 기존에 했던 팀들이나 선수들을 빠른 시간 안에 따라잡는다는 생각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그 카트를 타오면서 천재라는 사실을 계속 되새기면서 살고 있거든요. 최대한 빠르게 적응해서 좋은 성적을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웜업 시간이 너무 짧아서 좀 아쉽고, 사실 뭐 웜업 시간이 길다고 해도 비슷하게 나왔을 것 같아요. 제가 아직 차량에 적응하지 못한 부분들이 좀 많아서 아마 예선 결승을 거치면서 점점점 더 랩 타임이 빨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첫 라운드는 좀 배운다는 생각으로 임해서 podium 정상에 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참여하고 있는 대회가 현대 N페스티벌이라는 대회고, 국내에는 크게 두 가지 대회가 있습니다. CJ에서 운영하는 슈퍼레이스, 그리고 현대에서 운영하는 현대N페스티벌. 사실 용인 라운드가 서울 근교고 사람들도 오기 편한 환경이다 보니까 관중들이 되게 많이 오거든요. 저희가 이제 관중들이 왔을 때 체험해볼 것들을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면은 다양한 현대 굿즈들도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량이 일본의 유명한 선수죠. 츠치야 케이이치 선수가 드리프트 킹이거든요. 그 선수를 이제 컨셉으로 잡아서 현재 팔고 있는 모델이에요. 상당히 멋있습니다. 근데 차 가격에서 플러스 2천만 원이 된다는 거. 그리고 이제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또봇이랑 무슨 핑? 무슨 핑? 하츄핑. 예, 하츄핑 존도 있어요. 그래서 가족들끼리 놀러 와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공룡 인형도 있어요. 공룡 인터뷰 한번 할까요? 제가 아까 드라이버 브리핑에서 음식 쿠폰 받았거든요. 5,000원짜리 2장. 이따 시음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앉아서 그 대형 스크린을 이제 보는 거죠. 응원도 할 수 있고. 여기까지 관중분들이 오시면은 즐길 수 있는 공간을 잠깐 소개해봤습니다. 그럼 이따 다른 걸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선은 이 물의 진행 방향을 막아야 됩니다. 이 물의 진행 방향을 막고 요거는 그냥 전원만 들어가면은. 방금 저 mechanic 분이 우리나라 3대 mechanic 중에 한 명입니다. 실력으로. 첫 번째 우리 대표님, 두 번째가 형님, 세 번째가 같이 다니는 또 형님이 있어요. 세 분이 우리나라에서 세 손가락에 있는. 간단하게 좀 차량 소개 좀 드릴까요? 네. 일반적으로 안에 아무것도 없죠. 최대한 경량화를 위해서 차가 앞으로 가기 위함을 제외한 모든 파츠들은 다 제거가 되고요. 이 에어컨 이런 것도 다 모형입니다. 작동이 안 돼요. 대신에 이제 요거는 차량을 컨트롤할 수 있는 화면이기 때문에 디스플레이는 살려놓은 상태고, 스티어링도 보시면은 되게 필요한 버튼들만 있습니다. 라디오 버튼, 플래시는 이제 앞에 상향등 깜빡깜빡하는 버튼, 그 모드는 아마 이 화면을 바꿀 수 있는 그런 모드인 것 같고, 이거 N은 이제 N 모드로 넘어가는 버튼이고, NGB라고 하는 버튼이 저희 카트라이더 보면 부스터 있죠? 그거랑 똑같다 보시면 돼요. 이거는 이 버튼을 해제하면은 차량의 모든 전력이 끊기고요. 요거는 땡기면은 소화기가 확 뿌려집니다. 제가 알기로는 전기차가 불이 이렇게 살짝씩 붙는 게 아니고 한 번에 확 붙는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일반 차량들은 거의 1000에서 2000도 사이에서 온도가 되는데 얘는 6000도까지 올라간대요. 바로 그냥 전기 통닭구이 되는 거죠. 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게 현대 측에서 이제 잘 설계를 했다.
여기 이제 김진수 선수의 차량이죠.
어우, 깔끔한데 흰색에 빨간색이 들어간 게 굉장히 깔끔해 보입니다.
네, 엔트리 넘버가 2를 가리기는 했는데 이레인 모터스포츠 팀입니다. 자, 김진수 선수는 카트를 시작으로 굉장히 다양한 레이스를 출전을 했었고요. 예전에는 이제 6000 클래스, TCR 클래스, 뭐 드디어 전기차까지 굉장히 다양한 클래스를 출전했던 선수라서 오늘 전략을 조금 중점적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김진수 선수도 어택을 했어요.
2분 01초.
지금 5위.
네.
김진수 선수는 이 차량을 지금 아직 많이 낯선 상황이라서 좀 적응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줬거든요. 자, 김진수 선수 이제 어택 시작했고 마지막 코너 돌아 나가는데요.
네.
이번 기록 어떨지 볼까요?
좀 줄였어요. 2분 570의 기록입니다.
그렇지만 현재 5위권은 그대로죠.
그렇죠. 네.
지금 보시면 1위부터 4위권까지는 작년에 출전했던 선수들이에요.
네.
그 얘기는 아무래도 좀 차량을 좀 이해하고 그리고 또 NGB라든지 기타 등등 토크를 분배하는 그 시스템들이 차량을 좀 더 이해하고 있는 선수들이 아무래도 조금 더 좋은 기록을 가져가고 있다.
그렇죠.
자, 김진수 선수는 pit in을 하는 제스처를 보여줬고요.
아, 아쉽다. 좀만 더 욕심낼 걸. 지금 2분 빵빵초 나왔는데 애들이랑 경쟁하려면은 1분 59초까지 나와야 돼서 코너 한 군데서 실수해가지고 아, 되게 아쉽네. 내일은 무조건 경쟁 가능합니다. 네, 확신을 얻었어요. 지금. 첫 랩에 감이었어야 되는데 아.